안녕하세요, 야나입니다. 이번 영상은 인스타에 올린 이후로 꾸준히 반응이 좋은 뮤즈 삼색 니트 네트백인데요. 이 네트백은 이름 그대로 세 가지 색상을 배색한 네트백이에요. 근데 심플하고 daily한 가방을 좋아하신다면 한 가지 색상으로 뜨셔도 좋을 것 같아요. 뮤즈실은 유튜브에서 처음 선보이는데 뜨는 느낌을 거의 못 느낄 정도로 가벼운 무게감이 큰 장점인 실이에요. 다른 네트백과 달리 탄성이 적고 각이 잘 잡혀서 퀄리티 있는 가방처럼 보여서 좋더라고요. 뮤즈실은 실 갈라짐이 없고 코 짜임이 예쁘게 잡히기 때문에 첫 뜨개질을 시작한 초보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뜨개실이에요. 참고로 이 영상은 몸통편과 손잡이편 두 개로 나뉘어지는데요. 몸판을 다 뜨신 후에 2편으로 넘어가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재료 소개해 드릴게요. 사용된 재료는 뮤즈 윗부분 3볼, 한 볼 한 볼 해서 총 5볼이 들었고요. 샘플은 5호로 떴어요. 근데 손땀이 크신 분이나 초보분들은 4호 뜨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단수링이랑 가위 같이 준비해주세요. 그럼 이제 시작해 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슬뜨기 91코로 시작을 할 거예요. 더 첫 코 시작할게요. 여기 매듭을 한번 지어놓고 지금부터 첫 코예요. 한 코, 두 코, 세 코, 네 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처음에 사슬 뜰 때는 고르게 떠주세요. 10개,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33, 34, 35, 36, 40, 91. 이게 시작코예요. 91코. 기둥코. 첫 번째 단 기둥코를 뜰게요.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고 한길긴뜨기를 91코째에 넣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코. 이렇게 넣어주세요. 다시 사슬 하나 그 자리에 한 번 더 넣어주세요.
이렇게 기둥코 한길긴뜨기 하나, 둘 이렇게 떠졌어요. 사슬 하나, 이번에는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 다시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 하나, 두 번째, 하나, 두 번째, 하나, 둘. 계속 두 번째 코에다 끝까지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첫 단 뜨실 때는 천천히 천천히 떠주세요.
자, 이제 거의 끝에 부분까지 왔어요. 자, 마지막 코 끝에 하나, 두 번째 끝에 코에다가 한길긴뜨기가 5번 들어갈 거예요. 한 구멍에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다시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번째까지 떴어요. 한 번 더 뜰게요. 그 자리에 한길긴뜨기. 이렇게 해서 이 끝에는 한 구멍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앉혔어요. 다시 사슬 하나, 이 너머에 다음 단계는 한길긴뜨기 앉은 자리에, 떠진 자리에 그대로 하나씩 넣어주시면 돼요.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뜬 자리, 그 자리에 그냥 그대로 한길긴뜨기를 떠주시면 돼요. 마주보는 코에. 또 끝까지 진행을 해볼게요.
자, 이제 또 시작했던 부분까지 왔어요. 자, 사슬 하나에 처음에 시작할 때 기둥코 시작해서 이 한 구멍에 하나, 둘, 세 개가 들어갔어요. 여기 두 개가 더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한길긴뜨기 하나, 사슬 하나, 한길긴뜨기. 자, 이렇게 해서 5개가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5개. 사슬을 하나 떠주시고 처음에 시작했던 기둥코에다 하나, 둘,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밑에 바닥이 한 단이 완성이 됐어요. 보시면 이렇게 타원형이에요. 이렇게 둥글게 돌아갔어요. 이렇게 타원형으로 빼뜨기로 연결해 주시고 두 번째 단이 들어갈 건데요. 자, 돌려서 사슬을 하나 떠주시고 돌리세요. 돌려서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렇게 반대 방향으로 돌려서 반대 방향으로 진행이 될 거예요. 이게 안쪽 면이 되겠죠. 반대 방향으로 짧은뜨기, 기둥에 하나, 여기 사슬 떴던 자리 짧은뜨기, 기둥에 짧은뜨기, 사슬 떴던 자리, 기둥에 짧은뜨기, 이렇게 떠주시면 돼요. 이게 두 단 한 무늬로 이루어졌거든요. 한길긴뜨기 한 단, 짧은뜨기 한 단이 이 두 단이 한 무늬예요. 끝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거든요. 기둥, 사슬 뜬 곳에 짧은뜨기, 자, 제가 한길긴뜨기 뜨고 짧은뜨기 할 때 반대로 돌아가고 있잖아요. 이 이유는 가방을 떴을 때 한 방향으로 돌아가면 이 가방이 원형이 이렇게 틀어져요. 그래서 마지막에 끈 뜰 때 이렇게 원형이 틀어져 있어서 불편한 점이 좀 있어요. 예쁘지 않고. 근데 이렇게 반대로 돌아갔을 때는 이 무늬 자체가 똑바로 올라가니까 위에 올라가서도 끈 뜰 때 마지막 끈을 달 때 예쁘게 달아질 수 있습니다. 또 마지막 코 짧은뜨기 뜨시고 첫 번째 떴던 첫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를 더 떠주세요. 빼뜨기 하실 때는 꼭 해주세요. 당겨서. 그러면 두 번째 단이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뜨실 때 이렇게 원형이 틀어지지 않게 손으로 살짝살짝 만져주시면서 떠주시면 더 예쁘게 나옵니다. 자, 빼뜨기 하셨으면 사슬을 4개를 떠주세요. 하나, 둘, 셋, 4개 뜨시고 반대로 돌려주세요. 안쪽 면으로 이렇게 돌려주세요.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여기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네요. 자, 잠깐만요. 이렇게 돌렸을 때 요게 코로 보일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는 기둥코하고 연결된 거니까 코로 보시지 말고 요게 첫 번째 코예요. 그리고 두 번째 코가 여기입니다. 두 번째 코에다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사슬 하나, 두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사슬 하나, 두 번째 코에 한길 긴뜨기.
또 끝까지 사슬 안에 한길 긴뜨기로 진행이 되는 거니까 빨리 떠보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 한길 긴뜨기가 끝났습니다. 사슬 하나에 연결해 줄 거예요. 하나, 둘, 세 번째 코. 세 번째 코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사슬 하나를 떠주세요. 여기서 사슬 하나 떠주시고 반대 방향으로 돌려주세요. 그대로 여기다 짧은뜨기, 이 부분에 짧은뜨기를 떠주세요. 이게 시작코예요. 다시 사슬 뜬 부분에 짧은뜨기 또 하나 떠주세요. 기둥 후에 짧은뜨기, 사슬 떴던 곳에 짧은뜨기 이렇게. 자, 조금 전에 한길긴뜨기를 이렇게 뜨고 왔잖아요. 이렇게 떴어요. 한길긴뜨기 시작하는 부분은 안쪽 면이에요. 가방의 안쪽 면이고, 이렇게 짧은뜨기 시작하는 부분이 가방의 겉쪽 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은 겉모습을 뜨고 있어요. 겉쪽으로. 다 떴을 때 여기가 짧은뜨기 뜨는 부분이 가방의 겉모습.
여기 옆에도 똑같이 사슬뜨기인데 짧은뜨기, 기둥 위에 짧은뜨기, 코마다 다 넣어주시면 돼요.
한길긴뜨기 위에 짧은뜨기가 마지막으로 끝났어요. 근데 진짜 마지막 코는 여기 풍덩 들어가는 코죠. 사슬 뜬 자리가 마지막 코예요. 요거를 뜬 다음에 짧은뜨기 시작했던 코에다가 여기에요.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세요. 뜨기를 꼭 해주세요. 사슬을 4개를 뜹니다. 하나, 둘, 셋, 4개 뜨시고 돌려주세요. 돌려주시고 조심할 부분, 이 부분은 기둥하고 연결된 코, 첫 번째 코는 여기에요. 두 번째 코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떠주세요. 하나 건너서 두 번째. 이렇게 해서 제가 두 단 하모니를 두 세트를 떴어요. 그래서 7세트를, 총 7세트를 떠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마지막 세트까지 뜨고 이제 마무리하는 거 할 거예요. 한 세트, 두 세트, 세 세트, 네 세트, 다섯 세트, 여섯 세트, 7세트까지 떴어요. 그러면 그래서 빼뜨기로 연결하시고 한번 이렇게 사슬 하나 떠주신 다음에 쑥 빼세요. 마무리를 해주세요. 넣어주시고 다음 색깔로 연결을 하는 걸 보여드릴게요. 자, 시작했던 부분에 바늘을 이렇게 찔러주세요. 찔러주시고 실을 걸어서 매듭을 한번 지어주세요. 그리고 그대로 끌고 나오세요. 사슬을 하나, 둘, 셋, 네 개를 뜨시고 돌려주세요. 주시고 한 코 건너서 두 번째 코에도 그대로 진행하시면 돼요. 사슬 하나, 또 사슬 하나, 기둥 위에 그대로 긴뜨기.
두 번째 코, 사슬 하나, 두 번째 코, 한길긴뜨기. 이렇게 한길긴뜨기를 뜨는 부분이 가방의 안쪽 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마지막에 사슬 하나 떠주시고 하나, 둘, 세 번째 코, 기둥코 세 번째 코에다가 또 이렇게 빼뜨기를 연결해 주세요. 사슬 하나 뜨시고 돌려주세요. 돌려주시고 이 부분 여기다 짧은뜨기, 다시 풍덩 짧은뜨기, 기둥 위에 짧은뜨기, 아래서 떴던 무늬와 같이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여기까지 떴어요. 반복 작업이라 더 윗부분 뜨는 영상은 더 찍지 않았는데 배색 단수를 설명해 드릴게요. 1번 배색은 한길 긴뜨기와 짧은뜨기 이렇게 총 두 단이 한 무늬라고 쳤을 때 7무늬, 5무늬, 17무늬를 떠줬어요.
몸통은 여기까지 뜨시면 되시고, 다 떴을 때 이렇게 한쪽으로 쏠린 경우가 있다면은 스팀 다리미로 이렇게 눌러주시고 손으로 이렇게 당겨주시면은 모양이 잘 잡혀요. 그럼 여기까지 준비되셨으면은 이제 2편인 손잡이 부분으로 넘어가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